돌아라. 가자. 빙빙 돌아라. 뒤로 살짝 물러났다. 함성함께 안으로. 손 뼈 치며. 헤이. 어우, 잠깐. 스톱, 스톱, 스톱. 어, 네. 어, 아버님들, 네. 어, 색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laughs> 보기가 이렇게, 어, 왠지 기분이 뭐 우정의 무대에 온 것 같은 이런 느낌. 네, 좋습니다. 적극적인 모습 좋고요. 자, 첫 번째 미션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미션. 원을 다 잡아주시고. 자, 첫 번째 미션입니다. 우리 원을 가장 크게 만들어주세요. 가장 크게. 제일 쭉 불러서 제일 더 크게 만들어주세요. 그렇죠. 더 크게. 크게 하세요. 손이 떨어지면 안 돼요. 손이 떨어지면 안 되고. 더 크게, 그렇죠. 자, 우리 엉덩이로 미세요. 자, 이번에 원을 가장 작게 만들어주세요. 작게. 네, 작게. 작게, 더 작게. 더 작게, 더 작게. 더 작게. 더 작게, 작게. 자, 아이도 올려주시고. 자, 그만. 예, 아, 그만. 네, 인원이 많다, 인원이 많아. 자, 아, 그래서 우리 신속한 동작 굉장히 좋습니다. 자, 신속한 동작을 많이 보여주셨던 우리 일단 육 학년, 인원이 작아서 육 학년에게 보너스 삼백 점! 자, 우리 저기 저쪽 우리 이 학년인가요? 이 학년? 오른쪽 끝에. 자, 이 학년에게도 보너스 삼백 점! 좋습니다. 자, 다시 갑니다. 오른쪽으로. 자, 손을 잡고, 손을 잡고 갑니다. 손을 잡고, 시작! 좋아, 좋아. 손을 잡고 오른쪽 점프하면서 헤이! 뒤로 살짝 물러났다. 함성과 함께 안으로! 손 뼈 치며 빙빙 돌아라.